자, 일본 고속도로를 탔습니다. 일본 고속도로 톨비가 비싼 거 다들 아실 겁니다. 지금 오늘 고속도로 타고 한 100km 정도 갈 예정입니다. 그러면 톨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차는 1000cc 소형차입니다. 차 종류에 따라서 금액은 조금 다르지만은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건 1000cc 차량, 요걸로 하이패스 ETC 했을 때 비용이 얼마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고속도로를 대략 한 70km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70km 정도 이동을 했고, 자, 요금은 얼마 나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560엔, 2560엔, 70km 달려왔는데 2570엔 요금이 나왔습니다. 세죠? 예, 절대 적은 금액 아닙니다.